일월 달에 했는데 곱슬은 안 펴졌는데 왜 그냥 있었어?
네. 아는 이모 미용실에서 해서 그냥 일월 그 또 일월 달 그 한 달은 또 괜찮았거든요.
어, 아, 한 달은 괜찮았네.
네, 근데 이월 달에 제가 그 탈색을 하고 이렇게 머리가 좀 부시시해지면서 이렇게
어, 어, 탈색을 하고. 그래서 저희 세없결에서는 이런 모든 거를 효과를 보려면은 어떻게 된다?
네. 아,
어, 모발이 회복이 안 돼. 회복을 하는 가, 단계가 있습니다.
네. 네.
고객님 같은 경우는 탈색 다섯 번 했으면 진짜 진짜 완전 정말 지금 이제 한 번 더 하면은 머리가 위에서부터 다 끊어지는 상황이 될 정도로.
네.
하지만 어, 요게 어느 정도는 고객님이 지금 자, 굿모닝입니다. 월요일 지금 저희 세없결에서는 아홉 시부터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정신이 없죠? 월요일부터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자, 저희 세없결에 근데 유명한 데 많은데 사진 보면.
아, 근데 제가 또 머리가 그 딱 보이는 게 그냥 여기여서 앞선 곱슬이 여기여서 저도 머리가 악성 곱슬이어가지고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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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저는 아, 한 번씩 이래 보면은 아, 고객님 그러니까 일월 달에 매직을 한 모발이랍니다. 일월 달에 매직을 했고 그 매직을 해서 한 달도 안 가서 금방 이렇게 다시 악성 곱슬 파마머리 아닙니다, 여러분. 곱슬머리로 이렇게 다시 스물스물하게 다 변형이 되어서요. 거기에다가 탈색 네 번 했나 다섯 번 했나?
네 번이요.
아, 네 번.
네.
탈색 네 번 하는 동안에 탈색만 진행한 게 아니라 거기 염색을 또 했죠.
네, 했어요.
애쉬도 했고 포토리 베이지도 했고.
네, 맞아요.
음, 각질색 해보니까 어때요?
<laughs> 아니요.
이뻤어요? 그,
색깔이 그렇게 막, 그 오래 가지가 않았어요.
그럼 며칠 동안에 좋았는데 뭐 거울 보면서요.
일주일.
일주일 만에 헹고.
<laughs> 네.
그럼 탈색은 얼마 주고 했어요?
탈색은 십 얼마로 아는 이모가 해주셔가지고.
아는 이모 미용실에서. 아, 그래서 이제 원도 한도 없이 다 해봤네.
네. 네. <laughs>
그러면은 색, 어, 칼로 넣는 데는 또 얼마 했는데? 그래도 십 얼마?
그, 네, 그거 해서 십 얼마.
십 얼마 해서 그거를 한 네 번 정도 진행을 했네.
네. 네.
몇 월 달부터 그런 네 번, 네 번을 진행을 했어요?
이월 달에 하고 애쉬 베이지랑 그 블루는 제가 따로 했어요, 집에서.
어. 아, 집에서?
셀프로, 네.
손재주가 있네.
아, 그런가요?
아, <laughs> 셀프로 이 머리를 과감하게 염색을 할 정도면 손재주가 있다, 그죠?
<laughs>
자, 악성 곱슬, 굉장한 악성 곱슬인데요. 탈색 네 번에 완전 허물허물 샴푸를 하면은 이 찐득거릴 정도로 허물허물한 모발을 세없결에서는 이 뿌리 부분부터 끝에까지 곱슬기도 어떻게 다 잡을 거니와 이 모발이 굉장히 지금 많이 상한 모발을 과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될까? 신기한 경험을 오늘 하실 거예요. 고객님도 오늘 신기한 경험, 저 또한 고객님, 어, 저, 저의 유튜브라든지 세없결의 정보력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 또한 신기한 경험을 하실 건데요. 이게 실화일까 거짓말일까? 열 명 중에 제 유튜브나 동영상을 보시면 아, 그 가짜다. 그, 그 되나? 안 된다. 그거 그냥 연출이다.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토요일날 고객님이, 어, 친구들 중에 그럼 내가 한번 해보고 올게 해서 하고 가셨죠. 자, 해본 사람들만이 아는, 안 사람들만이 아는 세없결의 기술력은 아, 단연 독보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자, 끝에까지 모질은 굉장히 단단하고 굵게 태어나셨는데 관리를 못하셔서 이 지경이 만들었죠. 자, 가까이에서 줌해서 빨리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층에 또 신규 고객님 기다리고 계셔서, 어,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악성 곱슬이에요. 자, 실장님 이쁘게 좀 잘 찍어주세요. 자, 사실 있는 그대로. 자, 저를 아시면 이제 동영상 이렇게 안 보고 유튜브 보, 보고 오셨어요?
아, 유튜브는 못 봤어요.
못 봤죠? 유튜브에 이렇게 보시면 고객님들 오시면은 사실 그대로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이렇게 진행을 도와드리는데요. 어떻나요? 자, 계산이 되나요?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풀어갈까, 이 모발을. 자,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. 복구 시작. 큐! 아침에 머리를 안 하고 왔어요.
늦으셨습니다.
네. 아침에 머리를 안 하고 왔어요.
대밥이에요. 원장님께서 머리를 어떻게 손질을 하시나요?
<laughs> 이렇게 해요. 앞머리만 이런 식으로 브러쉬로 끝.
아, 끝입니까?
네, 끝이야. 뭐, 뭐 할 거 없어요. 머릿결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위에만.
돌려서 브러쉬 아이롱으로 매일 드라이를 한답니다.
자, 이제 끝?
어, 이 앞머리만. 오늘 앞에 머리를 살릴 거예요.
음.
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
완성된, 음, 끝.
자, 너 누구니? 어? 아까 탈색 네 번에 염색 수두룩 빽빽하게 많이 하고 악성 곱슬이에 탄머리, 녹은머리, 상한머리, 어? 탈색 모발 맞니? 맞아요. 보이시나요? 작업, 매직 작업, 복구 매직은 안 한 겁니다. 복구 매직을 안 한 거야. 안 하고 보이는 거야, 이렇게.
어, 아, 네.
영상 안 봤나? 봐도 안, 믿, 안 믿고 오더라. 안 믿고 막 그냥 그래도 막 뭐 지잘난 체 하니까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<laughs> 고객님들 속, 속마음은 아, 뭔가 잘난 체 하는데 그래도 뭔가가 있어야지 하겠지 싶어서 오시는데 고객님처럼 요런 모발 어때요?
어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지?
네.
근데 이 차는 언제 오라대?
<laughs>
이 좋아서 좋아서 자기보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금액적으로도 안, 안 아깝다 생각이 들 거고, 맞지?
네.
그리고 한 번 시술의 만족은 굉장히 높지만 만족하지 말라라고 내가 강조하지.
네.
어, 두 번째까지는 내 말을 듣고 오시면 두 번째 이후부터는 악성 곱슬이잖아.
네.
어, 더 나중에는 이 머리에 대한 고민은 아예 없어지게끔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. 한 번 시술로도 너무 지금 매직 작업도 안 한 건데 이런 작업이 믿어지나요? 자, 매직 작업을 안 해도 내 머리가 요렇게 이렇게 됩니다. 한번 만져보세요. 어때?
좋아요.
약간 보이시지? 자, 워낙 경과효과 뚜렷한 고객님 퀄리티가 워낙 높게 나오셔서 저희가 신경을 바짝 써드렸는데, 자, 어떻게 신경을 써드렸는지는 방송에서는 제가 설명을 안 할 거예요.
네.
이제 마이크 끄고 얘기를 할 거고, 자, 퀄리티에 대한 부분 뒷골 보이나? 보여? 뒷골 봐봐.
우와.
이렇게. 어, 자, 만져봅니다.
어,
감탄사 뭐라고? 솔직한.
좋아요. <laughs> 네.
좋아요. 어때요? 굉장히 부드럽죠?
네, 완전 좋아요.
특히나 악성 곱슬이 해결이 되는 거잖아, 그지?
네.
매직 시술, 일반적인 화학적인 매직으로 시술 안 해도 내 머리 타고 녹을 염려 없지.
네. 네.
너무 이쁘잖아. 자기는 모발을 어디까지 기른다? 지금 너무 짧아. 촌스러워.
네.
허리까지 기른다. 길러서 요런 머리로 다 한 번도 다녀본 적 없잖아, 곱슬이라서.
어, 네.
친구가 아, 전사진을 꼭 가져가세요. 잠깐 넣어서 내 머리 이랬는데 이래 다닌다라고.
네.
주변에 어, 부모님들이 가장 놀라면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부모님들 심정에는 이쁜 딸을 이렇게 이쁘게 낳았는데 곱슬거리는 모발 누가 뭐, 뭐, 뭐 그렇게 물려주고 싶어서 그랬나? 하지만 이런 머리카락을 볼 때마다 항상 어, 자기 탓인가 싶어서 안쓰러웠을 건데요. 자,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 부모님 보고 계시나요? 오늘, 오늘이나 내일이나 유튜브 올라갑니다. 부모님들이 한번 더 차-, 촬영해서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자, 복구 매직을 안 한 겁니다, 여러분. 말리기만 한 거고, 트리트먼트도 안 하고, 에센스도 안 쓰고, 아무것도 안 하고, 말리기만 한 상태. 자, 마무리하면 어떤 모습일까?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. 퀄리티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. 너무너무 신나요. 자, 큐! 끝! 자, 마음에 드시면 딱 넘기시고.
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네.